친구들 안녕. 좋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사 시간이 돌아왔지. 자, 오늘은 어, 국민국가의 국민국가의 발전이라는 제목으로 어, 빈체제 그리고 자유주의 운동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결국에 이 절대 왕정에서 국민국가로 넘어가는 시민혁명에 대해서 우리가 여태까지 네 시간 동안 공부를 했잖아, 그지? 영국 공부했고 미국 공부했고 그 다음에 프랑스 우리가 두 시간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뒤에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난지 배워보게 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프랑스 혁명 공부했을 때 구제도의 모순, 앙시앙 레짐으로 시작했었던 이 프랑스 혁명이 결국에 나폴레옹이라고 하는 한 명의 황제가 등장하면서 끝이 나게 되고, 그 뒤에 이야기가 오늘 이어지게 될 텐데, 나폴레옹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전 유럽을 로 영토를 확장하면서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전파했던 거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을 겁니다. 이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라는 것이 시민혁명 시대 이후에 이제 역사의 주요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주요 키워드들이 있었잖아. 뭐 절대 왕정도 공부했었고, 그 뒤에는 시민혁명이었다가 이제 그 시민혁명기 이후에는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라고 하는 키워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집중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국민국가의 발전이라고 하는 주제로 이렇게 묻게 된다면은 우리는 총 네 가지 주제 정도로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첫째가 나폴레옹 이후의 체제인 빈체제, 그리고 자유주의 운동, 민족주의 운동, 그리고 이거 유럽의 내용이라면은 바다 건너에서 이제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 네 가지 정도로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두 개 배워보고 그 다음 한 시간, 그 다음 한 시간 이렇게 배워보는 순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빈체제로 들어가야 되는데, 빈체제 아까 뭐라 그랬어? 나폴레옹 이후의 시기라 그랬지. 그럼 나폴레옹이 몰락한 그 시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데부터 다시 한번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알다시피 나폴레옹은 러시아 원정을 떠났다가 패배했고, 그 패배 이후에 쭉 몰락의 길을 걷습니다. 결국에 나폴레옹은 어떻게 된다? 황제의 자리에서 폐위되게 되고 쫓겨나게 되는 거야. 어디로 쫓겨나냐면 여기 지도에 있는 엘바섬이라고 하는 곳으로 쫓겨납니다. 어, 황제의 자리에서 쫓겨나는 거야. 그런데 이 엘바섬에 갇혔던 나폴레옹, 역시 보통 인물이 아니야. 여기서 포기할 사람이 아니었지. 이 섬을 탈출합니다. 어, 탈출을 해서 다시 프랑스로 들어가서 파리에서 다시 한번 권력을 잡는 데 성공해. 대단한 것 같아, 그지? 그래서 다시 한번 군대를 일으켜가지고 프랑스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랑 다시 한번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음, 하지만 그 전쟁에서 또 한번 패배하게 되고 결국에 그 이후에는 완전히 몰락하게 됩니다. 이 사건을 뭐 나폴레옹의 백일천하다 뭐 이런 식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어, 이때 있었던 전투가 여러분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그 유명한 영국과의 워털루 전투, 뭐 이런 전투가 되겠습니다.
자, 어, 패배해서 몰락한 이후에는 또 어떻게 되냐? 이제 엘바섬은 너무 가까웠어. 봐봐. 위치가 되게 가깝지, 얘들아. 어, 여기서 그냥 바다 건너서 슝 오면 프랑스잖아. 그러니까 이제 아, 너무 가까운 데다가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떻게 하냐? 아예 먼 곳에다가 이제 유배를 시켜보냅니다. 어, 그래서 아예 이제 대서양 한가운데 세인트 헬레나라고 하는 섬으로 보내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섬에서 죽을 때까지 나폴레옹이 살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아직도 이 섬에 가보면은 나폴레옹의 저택이 관광 상품으로 남아있다고 해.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면은 너무 멀긴 한데, 그지? 어, 가보면 좋을 것 같아. 여기 나폴레옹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셀렌, 세인트 헬레나 섬이라고 하는 곳은 이 커피로 되게 유명하다고 해. 그래서 여러분 중에 커피 좋아하는 친구 있으면 어, 나중에 한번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폴레옹은 완전히 몰락했어, 이제. 그러니까 나폴레옹 이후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 됩니다. 오스트리아의 빈에 각국의 대표들이 모여서 자, 나폴레옹이 등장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전쟁하고 막 영토 확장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이제 나폴레옹이 없어졌으니까 그 뒤에 유럽은 어떻게 할까요? 에 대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 회의가 바로 오스트리아 빈에서 이루어졌다. 그래서 빈회의라고 부르게 됩니다. 오스트리아 장관 메테르니히가 주도했어요. 아, 선생님, 오스트리아는 또 갑자기 어디서 나온 나라예요? 아, 오스트리아라고 하는 나라는 이 당시에 동유럽, 그 중에서도 독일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졌던 어, 나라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야 오스트리아가 그렇게 강대국에 속하는 나라는 아니지만 이 당시만 하더라도 상당한 강대국이었어. 그러한 오스트리아의 메테르니히라고 하는 장관이 주도했던 것이 바로 어, 국제회의였고, 그 국제회의에서 결의된 어, 정치 체제가 무슨 체제냐? 바로 빈 체제다. 우리가 이렇게 부릅니다. 오스트리아 빈에서 만들어졌다 해서 빈 체제야. 빈 체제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유럽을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이전으로 되돌리자. 그런 보수적인 움직임이 빈체제가 되겠어. 아, 지금 프랑스 혁명 했더니 사람들이 막 어, 자유주의적인 거 막 하고 왕 몰아내자 막 이런 거 하고, 거기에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폴레옹은 전쟁 일으켜가지고 그런 자유주의를 막 확대하고, 자유주의만 확대했냐, 거기 있으니까 막 전쟁하다 보니까 민족주의도 생기더라 이러면서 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다 과거로 백시키자 라고 하는 게 빈체제 되겠습니다. 결국에 영토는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전쟁 이전으로 돌리자는 얘기고, 사상적으로는 당시에 떠오르고 있었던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억압하려는 움직임이었지. 자, 그런데 이 빈체제, 아무리 빈체제를 만들어가지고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억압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유럽 각국에서는 이미 프랑스 혁명의 영향을 받아서 자유주의와 민족주의 운동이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어. 어, 국민국가로 점점 더 나아가고 있었다는 거야, 역사가. 음, 그거에 대해서 빈체제가 억압을 했던 거야. 자, 우리는 그래서 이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라고 하는 키워드를 잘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유주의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뭐 개인이 자유롭고 평등하자라는 이야기야. 쉽지? 자유를 주장하는 주의니까, 그지? 어, 정치적으로는 의회 정치를 실현하자. 전제군주, 막 왕, 황제 이런 거를 거부하는 게 자유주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유로운 국민들이 정치에 참여하는 게 자유주의다. 자, 민족주의 같은 경우에는 쉽지. 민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의겠지. 민족의 독립과 통일을 추구한다. 다른 나라의 억압을 받고 있는 민족은 통, 독립을 하고 어, 여러 개로 분열되어 있는 나라들은 통일을 하고, 이게 민족주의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자유주의 내용에 대해서 지금부터 공부를 할 거야. 총 세 개의 나라의 자유주의를 공부할 건데 프랑스, 영국, 러시아 순서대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프랑스의 자유주의 운동. 자유주의 운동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주의 혁명이라고 프랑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자유주의 혁명. 자, 프랑스의 자유주의 혁명은 총 두 단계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 천팔백삼십 년에 칠월 혁명, 그리고 천팔백사십팔 년에 이월 혁명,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얘기할 수 있어. 자, 내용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이미 이전에 프랑스 혁명을 한번 쫙 공부했기 때문에 그 프랑스 대혁명에 비하면 이 두 개의 혁명의 내용은 매우 쉬워. 간단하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자, 나폴레옹이 없어지고 나서 프랑스에서는 다시 왕정이 부활했어. 우리 프랑스 혁명을 통해서 입헌군주제를 거쳤다가 공화정을 갔다가 총재정부 갔다 통령정부 갔다 황제가 등장했지. 그 황제 나폴레옹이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다시 왕정이 부활한 겁니다. 근데 그 왕정이 부활했을 때 등장했던 왕이 샤를 십 세라고 하는 왕인데 발음을 주의해야 됩니다. 샤를 십 세. 이 샤를 십 세가 되게, 되게 좀 그렇다. 어, 샤를 십 세가 어떻게 했냐? 다시 전제정치를 시도하는 거야. 왕정이 부활했으니까 또 왕 맘대로 하려고 그러는 거야. 눈치가 없는 거지, 그지? 이미 사람들은 자유주의적인 그런 생각이 사람들 머릿속에 엄청나게 많이 있을 텐데 아랑곳하지 않고 의회를 해산시켜버리고 언론을 탄압하고 시민계급들이 선거권 갖는 거 제한시켜버리는 거야. 이거 백 년 전이면 몰라도 지금 천팔백삼십 년인데 이런 거 전혀 먹히지 않지, 여러분. 자, 결국에 프랑스 파리의 시민들과 자유주의자들이 힘을 합쳐서 국왕을 몰아내는 사건이 발생하니 우리는 이것을 천팔백삼십 년 칠월에 일어났다 그래서 칠월 혁명이다, 이렇게 부를 겁니다. 전제왕권을 때려 부수고 시민들의 권리를 찾고자 하는 운동이 칠월 혁명. 이 그림 본 적 있지 않니? 굉장히 유명한 그림인데 어, 들라크루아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그림인데 제목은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이야. 칠월 혁명을 그린 그림이다. 어, 여러분이 교양적으로 지금 미술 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교양 삼아서 이 그림 정도는 진짜 유명한 그림이니까 한번 꼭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나중에 어디 가서 이 그림을 딱 보더라도 어? 칠월 혁명, 자유주의 딱 이렇게 생각하길 바랍니다. 어, 노래 좋아하는 친구들은 아마 알 수도 있는데 유명 밴드 콜드플레이 들어봤니? 어, 콜드플레이 노래 중에 제일 유명한 대표곡으로 Viva la Vida라는 노래가 있어. 되게 좋은 노래인데 선생님이 지금 뭐 불러줄 수도 없고 참 그 인터넷 검색해서 유튜브에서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이 Viva la Vida라고 하는 유명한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 역시 프랑스의 칠월 혁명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노래야. 그래서 앨범 커버만 보더라도 딱 여기에 들라크루아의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이 딱 보이지.
그래서 노래 가사를 딱 들어보면은 이 시민들이 혁명을 일으켜서 몰락해가는 그런 왕의 그런 심정이랄까? 그런 것들을 노랫말로 표현을 했는데 가사를 읽어보면 그래, 과연 칠월 혁명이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참고삼아 재미로 알아두세요. 자, 칠월 혁명 이후에 어떻게 됐냐? 결국에 샤를 십 세가 물러나게 되고 의회가 새로운 왕을 추대합니다. 누구? 시민왕이라고 불리는 루이 필립이라고 하는 사람을 왕에 앉히는 거야. 결국에 칠월 혁명의 결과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 수 있냐? 칠월 혁명의 결과 입헌군주제가 시작되었다. 샤를 십 세는 다시 한번 전제군주, 절대군주를 실시하려고 했지만 어림도 없지. 입헌군주정이 바로 실시되어 버리는 거야. 의회의 입김, 시민들의 입김이 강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선거권이 확대돼. 자, 여기까지만 보면은 되게 해피한 것 같은데 이 선생님이 무슨 얘기할지 아마 눈치 빠른 친구는 알 거야. 맞아, 뭔가 한계가 있겠지, 그지? 이 선거권 확대라고 하면 제한선거라고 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어, 여전히 재산에 따른 선거권을 가질 수 있냐 없냐의 제한이 있어서 부자나 대지주도 그리고 부유한 시민들만 참여할 수 있었어. 실제로 이때 프랑스 인구가 전체가 삼천만 명 정도 되는데 그중에 칠월 혁명 이전에 투표에 참여했던 사람이 십만 명 정도였단 말이야. 근데 칠월 혁명 이후에 참여할 수 있었던 사람이 이십만 명이야. 그러니까 두 배가 늘긴 했지만 여전히 삼천만 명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숫자만 정치에 참여할 수 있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칠월 혁명을 통해서 다시 부활하려고 했던 왕정에게 철퇴를 가했지만 한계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칠월 혁명은 미완의 혁명이야. 그래서 칠월 혁명 이후에는 계속 뭔가 혁명적인 분위기가 유지는 되고 근데 막 빵 터지지는 않고 약간 이런 식으로 역사가 전개가 돼요. 여러분 들어봤을 텐데 레미제라블, 장발장 알지? 이 레미제라블이 칠월 혁명 이후에 그 다음 뒤에 등장하는 이월 혁명 그 사이에 약간 미묘한 시기를 다루고 있는 게 바로 레미제라블 되겠습니다. 어, 영화도 있잖아, 그지? 이 영화가 아마 최근에 나왔, 최근이 아니구나. 이천십이 년이니까 벌써 거의 십 년 됐네, 그지? 어, 그때 나온 영화인데 뮤지컬 해서 막 노래 부르면서 나온 영화인데 되게 재밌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은 어, 좀 지루할 수도 있는, 노래 부르는 부분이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 뮤지컬 좋아하는 친구들은 되게 재밌고, 그 다음에 내용 자체를 여러분들이 잘 긴밀하게 따라가기는 어려워도 그 프랑스 혁명의 칠월 혁명과 이월 혁명 사이에 그러니까 시민들의 어떤 자유주의적인 느낌이 나오면서 약간 평등해질 것 같으면서도 살기가 어려우면서도 약간 그런 미묘한 느낌? 이거 여러분들이 실제로 느끼기에 영상으로 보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시간 나면은 레미제라블도 한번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세요.
자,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가 이, 이어지고 있다가 어, 어떻게 되냐? 다시 한번 혁명이 빵 하고 터지는 거야. 왜? 선거권을 확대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선거권이 없었고, 결국에 중하층 시민, 뭐가 차이점인지 알겠지? 상층 시민이 아니야. 이제 돈이 없는 시민들, 그리고 돈은커녕 자기의 노동력을 팔기 바쁜 노동자들까지도 자유주의적인 생각을 갖게 되고 혁명에 동참하게 되는 거야. 선거권을 확대해달라고 하는 혁명을 일으키는 거지. 그게 바로 이월 혁명, 천팔백사십팔 년 되겠습니다. 이월 혁명의 결과 어떻게 됐어? 칠월 혁명보다는 당연히 더 확대되겠지. 입헌군주정이 아니라 무슨 정? 공화정. 이제 왕을 아예 없애버리는 거야. 그 다음에 보통선거 실시하는 거지. 실제로 이월 혁명의 결과, 아까 칠월 혁명 결과 이십만 명이라 그랬지. 이월 혁명 할 때, 이월 혁명 이후에 이 선거권을 가진 사람의 숫자가 구백오십만 명인가로 증가하게 돼. 어, 엄청난 숫자의 증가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음, 이 이월 혁명의 결과가 대단하잖아. 그래서 프랑스 혁명을 이야기할 때 프랑스 혁명이 천칠백팔십구 년에 시작해서 나폴레옹에 끝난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뒤에부터 쭉 혁명이 계속 이어진 거다. 그래서 사실 프랑스 혁명은 천칠백팔십구 년에 시작해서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혁명으로 종료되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큰 범위에서 프랑스 혁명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월 혁명의 결과까지 봤고, 자, 이월 혁명이 일어나니까 주변의 다른 나라에서 당연히 영향받을 수밖에 없지. 와, 진짜 프랑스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혁명에 참여해가지고 투표권과 선거권을 얻어낼 수 있지? 개인들의 자유와 시민들의 정치 참여를 보장해주는구나. 이런 것들이 사람들한테 막 퍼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 자유주의, 민족주의 운동은 더욱더 확산하게 되지. 어, 결과적으로는 오스트리아에조차 혁명이 일어나서 그 유명했던 메테르니 추방되고 빈체제가 몰락하게 되는 결과를 갖고 왔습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마치 이월 혁명으로 모든 게 다 해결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역사를 공부할 때 역사가 조금씩 조금씩 앞쪽으로 전진해 나가는 건 맞는데 얘들아, 뭔가 옛날 이야기처럼 그래서 모든 게 해결되고 행복하게 사람들이 잘 살았습니다로 끝나는 사건은 없어. 재밌는 얘기인데 이건 교과서에 없는 얘기입니다. 이월 혁명 이후에 프랑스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이제 왕을 쫓아내고 공화정을 실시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천팔백사십팔 년 말에 대통령 선거를 했는데 그 대통령 선거에서 구백오십만 명의 중하층 시민들과 노동자들이 뽑은 대통령이 누구였을 것 같아? 루이 나폴레옹이라고 하는 인물을 뽑습니다. 눈치 빠른 친구는 이미 눈치챘을 거야. 루이 나폴레옹 누굴 것 같아? 어, 우리 그 황제 나폴레옹의 조카야. 사실 이 사람 어떤 훌륭한 일도 한 적 없거든. 뭐 혁명에 가담해서 혁명을 이끌거나 그러지 않았어. 그냥 나폴레옹 황제 조카라는 이유로 뭔가 황제의 영광, 옛 프랑스 제국에 대한 향수 이런 걸로 사람들이 어, 대통령을 뽑았습니다.
이런 걸 보면은 막 사람들이 자유와 이런 걸로 나아가다가도 또 황제 이런 거에 대한 향수로 살짝 또 뒤로 백하는, 역사가 항상 앞으로만 전진하는 건 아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라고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아이러니하지, 그지? 더 재밌는 건 이 루이 나폴레옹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니? 자기 삼촌처럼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황제의 자리까지 올라. 어. 그래서 뭐 이월 혁명이 무슨 실패한 혁명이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선생님은 이월 혁명은 당연히 의미가 큽니다. 이월 혁명을 통해서 전 유럽의 자유주의가 확대되고 빈체제가 몰락했으니까. 하지만 어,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공부하다 보면은 마치 역사가 달리는 기차 같아가지고 쭉 정해져 있는 루트를 따라서 막 달려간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역사를 잘 공부하면은 이게 사람들이 사는 모습이기 때문에 꼭 한 방향으로만 가는 건 아니야. 개혁을 했다가 실패하기도 하고, 어, 했다가 잘못되기도 하고, 이상한 사람이 등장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살짝 왔다 갔다라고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게 역사가 어려운 점이면서 역사가 수학이나 과학보다 더 재밌는 점이라고 생각해. 사람들의 이야기니까. 자, 아무튼 프랑스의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영국의 자유주의 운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프랑스를 혁명이라고 불렀다면 영국은 점진적인 개혁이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프랑스에서 칠월 혁명과 이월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동안에 영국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느냐? 영국에서는 법을 통해서 자유주의를 확대하게 되는데 일 차 선거법 개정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원래 개정 전에는 귀족이랑 젠트리만 투표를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도시의 신흥상공업자, 돈이 많은 시민들, 상층 시민들까지 그게 확대되는 거야. 어? 선생님. 그래, 눈치 빠른 애들은 <laughs> 벌써 알았어. 시민계층, 상층 시민, 옆에 표 보니까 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 확대되긴 했지만 굉장히 그 비율이 작지. 그러면은 시민들만 확대하나? 나머지 노동자들은? 시민들 중에서 또 낮은 시민들은? 이런 거 여러분들 생각하게 될 거야. 그래서 이제 영국에서도 프랑스랑 마찬가지로 점진적인 선거권 확대 운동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운동을 영국 노동자들이 했던 차티스트 운동이다. 선거권 확대 운동이다. 우린 이렇게 얘기합니다. 차티스트 운동이 뭐다? 영국 노동자들의 선거권 확대 운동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티스트 운동에서 노동자들은 인민헌장이라고 하는 문서들을 발표를 하는데 그 내용 중에 한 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져와 봐서 선생님이 교과서에도 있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성년 남성의 보통선거. 그지? 지금은 제한선거야. 그지? 계속해서 선거법 개정이 이루어졌지만 아직도 소수의 사람들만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보통선거 하자. 그 다음에 비밀 투표하자. 그리고 의원의 재산 자격 폐지. 그러니까 내가 투표를 받, 하는 권리 말고 투표를 받을 수 있는 권리. 내가 의회의 의원으로 나가려면 기존에는 재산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 나갈 수 있어. 부자만 나갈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재산 자격 없이 그냥 투표 받으면 누구나 의원할 수 있게 하자. 이런 내용들. 인구 비례에 따라서 평등한 선거구를 설정하자. 그리고 매년 선거를 해서 실질적인 민의를 반영하자.
뭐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꾸준히 이 차티스트 운동도 한 번에 성공하는 게 아니야. 진짜 꾸준히 수십 년에 걸쳐서 이루어져. 그래서 그 결과 영국은 점진적으로 여러 번의 선거법을 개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게 되면 처음엔 도시에 좀 잘 나가는 상공업자, 그 다음엔 좀 못 나가는 시민, 거기다 노동자, 그 다음에는 농촌까지 업그레이드 되고, 그 다음에는 점점 더 연령이 낮아지고 나중에는 여성도 참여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어, 확대되어서 점진적인 선거법 개정을 통해서 보통선거, 자유주의로 영국은 나아갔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영국의 자유주의, 정치적 자유주의였고 다른 자유도 있습니다. 종교적인 내용이랑 경제적인 내용도 한번 볼게. 종교적으로는 무슨 내용이 있었냐? 영국의 종교는 우리가 그 종교개혁할 때 여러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영국 국교회라고 하는 신교의 종교야, 종류야. 그지? 그런데 이 시기 전까지는 영국 국교회를 믿지 않으면 여러 가지 차별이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는 종교의 자유를 조금 인정을 해줘서 영국 국교가 아닌 다른 신교, 예를 들어서 뭐 칼뱅 파청교도 이런 것도 있지. 그런 거나 아니면은 내가 아예 가톨릭, 구교를 믿더라도 차별받지 않는 그런 차별이 철폐되었다. 그런 종, 개인의 종교의 자유가 확대되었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크할 수 있을 것 같고, 경제적인 자유도 실시가 됩니다. 기존에 있었던 크롬웰이 만들었던 항해법, 그 다음에 우리 곡물법 같은 것도 있습니다. 곡물법은 뭐냐? 항해법은 배웠지. 곡물법은 뭐냐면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해외에서 곡물을 수입할 때 거기다 관세를 무진장 때려버려가지고 해외에서 곡물을 수입 못하게 만들고 영국 내부의 곡물 생산업자를 보호하는 정책이 곡물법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자면 항해법이랑 곡물법이랑 둘 다 중상주의 정책이야. 국가가 개인들의 상업활동에 개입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건 뭐야? 개인의 상업활동에 대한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 거지, 중상주의 정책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폐지시키고 아예 개인들이 자유롭게 상업할 수 있게 해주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국에서는 뭐 정치적으로는 차티스트 운동, 그리고 종교적으로 경제적으로도 자유주의가 점진적으로 많이 확대되어 갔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의 마지막 주제, 러시아의 자유주의 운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는 혁명, 영국은 개혁, 러시아는 선생님 실패라는 키워드를 달아봤어요. 어, 참 안타까워, 러시아라고 한 나라도. 러시아의 자유주의 물결이 불어옵니다. 청년 장교들, 젊은 장교들이 나폴레옹이랑 막 상대를 하다 보니까 프랑스 혁명에 영향을 받게 되는 거야. 안 받을 수가 없지, 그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와, 러시아도 자유주의 운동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서 자유주의의 영향을 받은 그런 반란을 일으킵니다. 봉기를 실시해. 하지만 어, 그래서 전제정치 타도, 뭐 농노제 폐지 이런 것을 주장하는 봉기를 실시하는데 안타깝게도 실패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봉기가 일어나니까 오히려 전제군주였던 니콜라이 일 세 때 가면은 더욱더 전제정치가 오히려 강화되는 거야. 니들 어? 지금 감히 전제정치 타도하자 그랬어. 농노제를 폐지하자고 이러면서 오히려 더 전제정치를 강화하는 거야. 러시아의 자유주의의 물결은 멀고도 험한 것처럼 보였어.
다행히로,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니콜라이 일 세 다음에 등장하는 알렉산드르 이 세라고 하는 황제 짜르는 농노해방령을 발표하긴 합니다. 개혁의 의지가 있는 거지. 농노가 뭐야? 영주, 땅 주인에게 예속되어 있는 농민이지, 그지? 그러니까 자유가 없는 농민이야, 말하자면. 그런 농노를 이제 해방해서 러시아에서도 서유럽 같은 그런 자유주의의 물결을 한번 해보자. 자유로운 개인과 국민을 바탕으로 한 국가를 세워보자 라고 하는 구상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농노해방령을 발표를 했는데 문제는 별 효과가 없습니다. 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았어. 발표는 했는데. 음. 그러니까 지식인들은 실망하게 되지. 그래서 지식인들이 하, 이거 안 되겠다. 지식인들이 나서야겠다. 이거 법적으로 뭐 농노 해방한다거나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이미 러시아가 너무 서유럽 국가에 비해서 후진적이기 때문에 러시아에 있는 국민들의 정신을 일깨워야지만 이런 것들이 개혁이 효과적이야 라고 하면서 러시아의 지식인들이 무슨 운동을 하게 되냐? 브나로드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을 합니다. 러시아 말로 민중속으로라는 뜻인데 쉽게 말하자면 농촌 계몽 운동이야. 지식인들이 러시아의 농촌으로 가서 그 농촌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지식들을 알려주면서 그 사람들의 생각을 깨우치려고 하는 게 브나로드 운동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음. 여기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알렉산드르 이 세가 짜르, 전제군주 황제이긴 하지만 그래도 농노해방령 같은 좀 개혁적인 것들을 실시를 했는데 문제는 이 사람이 아예 황제라고 하는 짜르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유주의적으로도 좀 급진적인 사람들, 아예 황제가 물러서야지, 황제가 개혁한다 그래서 황제랑 같이 개혁하는 게 말이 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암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혁군주였던 알렉산드르 이 세가 암살당하게 되면서 러시아는 또다시 어떻게 됐을까? 다시 전제정치가 또 강화되고 자유주의는 탄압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영국은 선거법 개정하고 있고 프랑스는 칠월혁명, 이월혁명 하고 있는데 이 러시아에서는 전제군주인 짜르가 아직도 계속 있는 거야. 그리고 이 짜르가, 이 황제가 물러나는 거는 나중에 천구백십칠 년 사회주의 혁명에 가서야, 이제 그때서야 러시아 같은 경우는 짜르가 물러납니다. 그러니까 다른 유럽 국가에 비해서 조금 느린 거지. 어. 자, 오늘은 여러 가지 내용들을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 내용 하나하나 정리를 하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폴레옹 이후의 체제를 뭐라고 부를 거냐? 빈체제라고 합니다. 오스트리아에서 메테르니히의 주도로 빈에서 회의가 이루어져 있지. 보수적인 정치 체제로서 핵심은 뭐야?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를 억압한다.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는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이후에 등장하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프랑스의 자유주의 혁명, 우리 두 단계였습니다. 첫째, 칠월 혁명. 전제군주였던 샤를 십 세를 몰아내고 입헌군주제를 세우고 제한선거를 실시했지. 하지만 완전한 혁명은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혁명을 좀 더 확대하고 선거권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월 혁명이 발생했던 거야. 천팔백사십팔 년에.
어, 왕을 몰아내고 공화정을 실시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선거권을 가진 사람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는 보통선거 역시 실시되게 되는 거다. 자, 영국 같은 경우에는 자유주의 운동이라고 얘기했어. 법의 개정을 통한 점진적인 개혁이었지. 가장 대표적으로 노동자들의 선거권 획득 운동이었던 차티스트운동 잊지 말길 바랍니다. 인민헌장의 내용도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자유주의 운동이 실패했다. 농노해방령, 브나로드 운동 같은 것들이 있었지만 그 효과는 크지 않았다. 뭐 이 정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자유주의를 공부했어, 그지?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뭘 배울까? 좋아, 민족주의 배우겠지, 그지? 우리는 크게 독일이랑 이탈리아 분열되어 있더니 독일과 이탈리아에서 민족주의 운동이 어떤 식으로 벌어지게 되었는지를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말 수고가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